캬! 내 힘을 보여주지.
데마시아! 버티어라!
3연속 강타?
소리에게 돈!
변호사는 내가 맡을 거다. 법정에서 변호를 해보긴 처음이라 먼저 몸 좀 풀게요.
나도 악당 대출 받으러 왔는데 내 이름으로 벡터! 이건 수학적 용어인데 들어는 봤는지 방향과 규모를 정하는 수량을 뜻하죠.
당연히 말이 되죠.
안녕하세요.
빛이 당신을 태울 것입니다.
정말 잘하셨어요. 저보다 훨씬 강하시네요.
반짝이는 것은 모두 짐의 것이니라. 자, 그러니까 이게 온 세상의 홀로비디오에 뜨지 않게 해줄 테니 넌 새 친구를 가끔 도와주는 거야. 어때? 시간 없어. 아미가 연락하지.
프리큐어 스마일 차지! 반짝반짝 뾰로롱 가위바위보 귀여워 피스. 뭐가 어때서 그래? 내 이름은 모로하야. 요괴 죽이는 모로하라고 부르고 있어. 저쪽은 꼭 대나처럼 환하네.
<laughs> 쿠키는 정말 멋지지 않니?
감히 네 코를 방해해? 분명 쇼마가 쥐콩만한 놈들이겠지? 모아! 아에!
그런 건 뭐랄까, 규격이 딱 정해진 제품이잖아? 현실에선 겪어보지 못할 감정이나 느낌, 그런 걸 편하게 경험할 수 있게 해주는 거지.
강한 힘엔 쓰디쓴 책임이 따르는 법. 대통일 이론이 맞다면 우린 곧 블랙홀의 힘까지 통제할 수 있을 것이다. 모든 것이 영영 바뀌겠지. 왜? 이게 아니야. 억제장이! 으아! 이 선율은 뭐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밀도, 질량, 운동량, 도저히. 아주 머나먼 저 북쪽 끝으로 올라가면 오래된 너무도 신비한 마법의 숲이 있었는데 그 마법은 도깨비나 길 잃은 요정들의 마법과는 비교도 안 됐어. 그 숲은 아주 강한 정령들이 보호하는 곳이었지.
번호 번호야! 다행이구나. 엄마 고래 아줌마가 부탁해서.
지금은 우리 해군의 정의의 적일 뿐이다. 제트는 물론이고 네오마린이란 이름으로 그를 따르고 있는 놈들까지 전부 정의의 이름으로 처단할 것이다. 반드시. 도전을 받아주마. 기로로. 그건 바로 네가 무기를 잘못 골랐기 때문이다. 내가 너라면 이걸 썼을 거다.
우와,
새 친구, 버섯 먹을래?
인생 뭐 있어? 기회를 잡든가 놓치든가 둘 중 하나지. 크면서 엄마한테 배운 한 가지가 있다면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건 죽음이 아니라 화난 엄마라는 거야. 사울이 날 봤다면 분명 한바탕 했을 거야. 애초에 우리가 캘리포니아로 온 건 사울이 알데칼도를 바꿔놓겠다고 약속했기 때문이었어. 새로운 시대가 시작될 거라고 했었지. 근데 너도 봤잖아. 사막 위에 고작 텐트 몇 개만 있는 거. 정말 멋진 약속의 땅 아니야? 닌자의 시대는 끝이다. 그렇다고 해도 나는 닌자다!
왜 그래? 플래시?
난 이 세계의 진실을 알고 싶어.
우린 서로를 증오해야 할 운명이지만 그래도 똑똑히 보여주자. 사악함과 신성함이라도 함께라면 훨씬 강력하다는 것을.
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
진심은 언제나 통하기 마련이에요.
정말 정말 커다란 나무 델루미! 내가 학교에 와도 델루미? 난 여기 있는 델루미.
시시한 일은 아니겠지? 난 후회할 선택은 하지 않아. 난 걸음마할 때부터 칼 쓰는 법을 배웠다고. 내가 그림자에 겁먹을까 봐?
새로워진 다우니. 미세먼지를 막아주는 다우니.
난 너 같은 건 모른다. 죽기 싫으면 가까이 오지 마라. 한 발짝이라도 다가오면
목표 확인. 놓치지 않아. 한꺼번에 날려주마. 발밑을 조심하라고. 조준, 포착.
함성을 질러라! 나 홀리베리 쿠키가 이곳에 왔다!
아무리 발버둥 쳐도 결국 여기까지다. 체제라는 틀에 갇혀 날뛰던 짐승들은 우리를 부수고 뛰쳐나온다.
이 강아지 좀 어떻게 해봐. 이 상자는 택배용으로 쓰인 거야. 야마노테 배송소. 담당 구역은 이 마을 남쪽이지.
도라님, 그냥 불러봤어요. 왜 자꾸 소녀에게서 시선을 돌리시나요?
그게 대체 얼마 전 일인지 모르겠어. 하지만 알아낼 방법을 찾을 거야. 깨어난 후 혼자 밖을 떠돌다가 2달 전 널 만난 거지.
내 이름은 토아라고 한다. 유감스럽지만 야샤히메 같은 게 아니다. 그 녀석 뭔가 많이 아는 것 같아. 붙잡아서 입을 열게 하자. 참 그렇지? 내 거 돌려줘야겠어. 이 책 말이야.